오늘은 시편 94편 1절에서 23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시인은 악인이 승리하며 개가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합니다. 악인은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듣고 보고 계셨습니다. 악인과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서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거짓을 만들고 모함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 것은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십니다. 진리가 마땅히 선포되어야 할 곳에는 진리가 선포되어야 합니다. 바른 예배에서는 진리가 선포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식이 우리를 살리며 살찌우며 바른 길로 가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29편 18절에서 말씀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호세아서 4장 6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는 자는 망하지 않습니다. 특히 청년의 때에 말씀 연구를 통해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말씀은 우리를 바르게 교훈할 수 있습니다. 주야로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반석이시라. 하나님은 의인을 영원히 붙드시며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게 붙들어 주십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는 것은 주님의 법도의 말씀입니다.